찐따를 보고 깜짝 놀란 사람들. 그 이유는 미친듯이 잘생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멀쩡한 남자의 눈에는 시뻘건 요괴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미 홀린 여자들이 찐따를 따라가는데요. 남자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동네 일진들을 죄다 부르죠. 그리고 일진들 앞에서 개쫄아버린 찐따. 답답한 찐따를 보고 결국 숨어있던 색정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곧바로 최음안개를 뿌려 일진들이 서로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요괴. 그리곤 사람들의 연기를 흡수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때 요괴를 퇴치하기 위해 나타난 주인공. 그런데 주인공은 요술을 부리는데 익숙치 않았고 하필이면 색정귀가 쏜 화살에 맞았습니다. 이 화살은 처음 본 상대를 사랑하는 존재로 보이게 만들죠. 그런데 그 결과 주인공 몸에 숨어있던 먹귀사 요괴가 깨어납니다. 사실 주인공은 오늘은 네이버 웹툰 먹귀싸 시작합니다. 무슨 소리지? 며칠 전 지나가다 마주친 희골이 상접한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주인공은 빠르게 119를 부를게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지옥귀가 깨어났다. 지옥귀가 지옥에서 요괴들을 부르고.
너 사탄 들렸어?
헛소리를 시전합니다. 아, 네. 하지만 세상 모든 풍파를 얼굴에 때려맞은 할아버지는 농담이 아니다 이놈아! 너무 진지한 모습에 그럼 어떻게 해야죠? 나를! 할아버지는 먹어라!
아직 인류가 이해할 수 없는 웹툰.
끔찍한 눈갱을 당한 주인공은 늙어서 철컹철컹 쌍욕을 박는 순간 할아버지는 강제로 요괴들을 먹고 끼고 싸야 한다! 자신을 먹입니다.
아직 인류가 이해할 수 없는 웹툰.
방금 내 입으로 들어간 거야? 그때 주인공 눈앞에 나타난 누가 봐도 전투력 측정기인 초롱이 순식간에 먹어버렸습니다.
오늘 어떻게 스텝 한번 밟아?
가까스로 탈출한 초롱이는 주인공의 능력을 아는 듯한 눈치이죠.
먹귀사?
그와 함께 변한 초롱이의 외모. 놀랍게도 몸속에 할아버지가 전달한 힘으로 인간 몸에 숨은 요괴 냄새를 맡았던 것이죠. 벌의 커비 마냥 그대로 씹어먹어버려 흔적도 안 남긴 주인공. 이건 꿈이겠지? 진짜 개꿈이네. <laughs> 꿈이 아니다! 그제서야 할아버지는
이제는 먹귀사가 너다.
할아버지의 정체는 요괴들의 공포대상 먹귀사였죠. 그런데 정확히는 할아버지는 먹귀사의 그릇에 불과합니다. 지옥 가장 밑바닥에서 다른 요괴들의 시체를 먹는 지옥의 청소부 아귀. 어느 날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어린 아귀 하나가 우연히 자아를 가지고 지옥의 요귀들을 닥치는 대로 먹고 끼고 싸며 염라대왕까지 먹어버렸죠. 그 결과 천계의 쫓김을 당한 먹귀사는 요괴를 잡는 힘이 필요했던 아직 젊은 할아버지의 몸에 들어갔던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볼품없는 모습으로 주인공에게 먹귀사 힘을 넘긴 이유는 불과 하루 전 모발이 아직 풍성하던 할아버지. 도와드릴까요 할머니? 할머니를 도와 물건을 올려주고
내가 죽어라. 이거라도 하나 자셔요.
잘 마시겠습니다. 그대로 기절했습니다. 요괴 잡는 먹귀사지만 마음씨가 좋아 얼탱이 없게 인신매매단에 잡혀버렸죠.
목사 아니 신부님 간부터 갑니다.
평소처럼 작업을 하던 노랑머리는
배 안에 여자.
뱃속에 있던 요괴 봉인을 풀어버렸습니다.
좆됐다.
문제는 이 요괴는 먹귀사가 호화할 수조차 없어 300년간 가둬만 뒀던 지옥귀였죠. 인간조차 요괴로 만드는 지옥귀는 아직 기절해 있는 먹귀사를 죽이려 하는데 가까스로 깨어난 먹귀사. 하지만 약기운 때문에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질 않아 다구리에 당하고는 몸속에 힘이 농축된 구슬까지 뺏겨버렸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러자 그 순간 생명력이 빠져 탈모까지 와버린 먹귀사는 이대로는 죽을 수 없어. 내 모든 힘을 집중시켜 방구를 껴서 구방술 탈출에 성공하죠. 그리고 나서 주인공을 만난 먹귀사의 힘을 전달했던 것이 1, 2화의 줄거리입니다. 초반에 살짝 기괴한 장면들이 있지만 이 부분들만 넘어가면 300년간 살아온 먹귀사의 과거 스토리부터 동양의 다양한 요괴와 동화들을 작가님 스타일로 흥미롭게 풀어낸 장면들이 꽤나 신선하고 재밌었습니다. 특히 인트로 영상은 주인공이 각성한 11화 에피소드이니 이 작품 아직 안 보셨다면 여기까지는 쭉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기는 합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